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심근경색, 굉장히 사망률이 높은 질환 중에 하나죠. 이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것들을 관리하는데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필요한 영양성분들, 생활습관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코엔자임 큐텐입니다. 우리나라 인구의 삼분의 일이 고혈압입니다. 어떻게 보면 엄청나죠. 이천칠 년에 네이처지에 실린 메타논문 연구 논문을 봤더니 열두 개의 연구를 종합 분석했더니 코큐텐은 모든 연구에서 혈압 감소에 도움이 됐고 부작용은 없었고 절반 이상이 혈압약을 하나 이상 줄일 수 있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건 구십사 년 이탈리아 연구인데 코큐텐을 오십 밀리그램씩 두 번씩 십 주간 보충한 그룹에서는 수축기 고혈압은 백육십칠에서 백사십팔로 이십이 감소가 됐고 이완기 혈압은 구십팔에서 팔십팔로 십이 감소했습니다. 굉장한 수치죠. 혈압약 하나를 능가할 만한 수치입니다. 혈압을 낮추는데 코엔자임 큐텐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 근데 흡수가 가장 잘 되는 거는 유비퀴놀, 유비퀴논 이런 게 아니라 사실 나노코큐텐이 가장 잘 됩니다. 제가 해보면 나노코큐텐은 오십 밀리그램이 일반 코큐텐의 이천 밀리그램 정도 효과를 내게 됩니다. 차이가 엄청나죠? 그 흡수력의 차이입니다. 그거는 코큐텐이 원래 흡수력이 잘 안 되는 그런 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나노코큐텐을 주로 사용합니다. 제가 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 있지만 혈관 염증을 일으키는 호모시스테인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거는 활성형 엽산이 중요한데, 활성형 엽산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나라 인구의 반 정도가 엽산 유전자 변이가 있는 거죠. 호모시스테인 농도가 체내에서 오가 증가할수록 말초혈관 질환은 칠 점 팔 배, 심혈관 질환은 일 점 팔 배, 뇌혈관 질환은 이 점 삼 배씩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십이 증가하면은 뭐 십오 배, 삼 점 육 배, 사 점 육 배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이외에도 호모시스테인은 치매, 습관성 유산, 골다공증, 지방간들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 호르몬 독소를 빼주지 못하게 하는 그런 것도 엽산 대사가 안 되면은 일어나게 되죠. 그러면 근종이나 유방의 혹이나 난소 질환이 올 수가 있죠. 그 대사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그냥 일반 엽산을 먹어가지고 대사되지 않은 엽산이 몸에 쌓이면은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호모시스테인은 한 칠 정도로 유지하는 게 좋고 십이 넘어가면 일단 위험해지기 시작합니다. 호모시스테인 혈증이 있으면 혈관 벽 손상, 혈전, 플라그 형성, 혈관 내피세포 자극해서 활성산소 합성, 혈관 확장을 하는 일산화질소, 엔오의 비활성화로 인한 혈관 수축 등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호모시스테인은 비 식스랑 비투웰브랑 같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혈관이 경동맥에 석회화가 뭐가 좀 생긴 것 같다, 그 다음에 심장을 씨티를 찍어봤더니 심장에 칼슘 스코어가 올라가는 것 같다, 집안에 혈관질환 가족력이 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비타민 비 육, 구, 십이, 특히 활성형으로 쓰시는 거를 반드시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케이 투가 있는데요. 비타민 케이 투는 사실 최근에 들어서 이제 밝혀진 영양소긴 한데, 일단 칼슘이 혈관벽에 쌓이는 걸 막아줍니다.
그러니까 칼슘을 잡아다가 뼈에다가 다 집어넣어주는 역할을 하죠. 그 다음에 비타민 케이투가 결핍되면 동맥 내 칼슘 제거 과정이 잘 되지 않아서 동맥 석회화로 이어집니다. 이런 플라그가 동맥경화증을 유발하는 거죠. 오십오 세 이상 사천팔백칠 명의 건강한 남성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식단 내 케이투 섭취량이 높은 분들은 동맥 석회화가 오십 퍼센트가 줄었고 심혈관계 발병률이 오십 퍼센트 줄었고 사망률을 이십오 퍼센트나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비타민 케이투는 우리가 잘 모르지만 알려지진 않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심혈관 지킵니다. 그다음에 비타민 디쓰리, 디쓰리가 수치가 낮을수록 심혈관계 질환을 발병할 위험이 높아지고요. 낮은 비타민 D 수치는 고혈압과 심혈관 관련된 사망률과의 관계가 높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D는 손상된 심혈관계를 복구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심혈관계 현상을 복구시켜서 심근경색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고, 비타민 디쓰리 자체가 심장 혈관 내피세포를 복구시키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비타민 D는 아까 앞에서 얘기한 케이투랑 같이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케이투랑 같이 먹었을 때 같이 시너지 효과가 훨씬 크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헷갈리지 말아야 될 거는 비타민 케이원, 케이원은 혈관에 대한 효과가 없습니다. 그 다음은 오메가쓰리입니다. 오메가쓰리는 뭐 염증 제거 효과 때문에 유명하긴 하지만 혈관 질환이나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것도 염증 반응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거는 산화 스트레스, 호모시스테인, 오메가쓰리 부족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근데 영양학술지 뉴트리언츠 이천십구 년도에 나온 거에 따르면 오메가쓰리가 체내에 있는 염증 해소 촉진 전달자라는 항염증 물질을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혈관의 염증을 조절하고 해당 연구에서는 오메가쓰리를 섭취했을 때 혈전 생성을 자극하는 세포 활성도도 낮아졌다. 그 외에도 나쁜 세균을 공격하는 건강한 면역세포 수가 오메가쓰리를 많이 섭취할수록 늘어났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혈중 중성지방이 올라가는 게 이제 혈관 질환에 되게 안 좋은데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는데도 오메가쓰리가 도움이 되고요. 혈압을 낮추고 맥박수를 떨어뜨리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혈관 질환이 위험한 분들은 이제 걱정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섭취해야 될 게 오메가쓰리고요. 아마씨, 들기름 이런 것도 좋습니다. 치아씨드 이런 것도. 그리고 뭐 다른 연구를 보면은 오메가쓰리를 하루에 일 그램 정도 섭취한 여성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사분의 삼 정도 감소한다. 그러니까 칠십오 퍼센트가 감소한다는 거죠. 칠십오 퍼센트가 감소한다는 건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코엔자임큐텐, 활성형 엽산, 케이투, 디쓰리, 뭐 오메가쓰리, 아마씨, 치아씨드, 들기름 이런 거는 반드시 잘 드셔야 되고, 그 외에 이제 저희가 많이 처방한 것 중에 하나가 옥타코사놀이 있는데, 옥타코사놀은 폴리코사놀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그 주성분인데, 이게 나쁜 콜레스테롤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높이고 그다음 피로회복 작용도 있고 심지어 운동 능력도 좋게 만들고 허페스 감염, 피부질환, 파킨슨병, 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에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그 다음에 그 체중 감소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체중을 안 찌게 하려면 갈색 지방을 늘려야 되는데 권위 있는 학술지 네이처지에 십구 년 삼월 달에 옥타코사놀과 폴리코사놀은 갈색 지방 조직을 활성화시키고 간 대사를 개선하며 비만과 대사증후군을 예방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코큐텐과 옥타코사놀이 섞여 있는 그런 제품을 많이 쓰는데요. 이런 것들은 심혈관 질환을 좋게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물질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옥타코사놀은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 효과, 염증 감소 효과, 운동 성능 향상, 세포 보호, 스트레스 완화 효과가 입증되었고 크게 부작용이 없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중요한 다섯 개와 부수적인 옥타코사놀까지 여섯 가지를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 걱정되시는 분들 예방하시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혈관 팔팔하고 건강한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